안녕하세요. 술없이잘놀자의 원둥이 <laughs> 오늘 뭐 하기로 했죠?
햄둥이 입니다. 썸네일 그 화면을 바꾸려고 하거든요. 그래서 그거
우리 그림으로 술없이잘놀자의 마크를, 아이콘을 바꾸려고 합니다.
네.
얼굴 얼마나 그릴 거야? 한 대충 이 정도 크기만 해도 되지 않을까?
거의 이건 5인데?
뭐 여기 앞머리 없잖아.
오, 거의 완성된 것 같은데?
지금 대충 스케치.
너무 내 얼굴 너무 세모인데? 역삼각형인데? 턱을 찍겠는데?
원래 그림 정말 예쁘게 그려야 돼.
아니, 오빠는 진짜 잘 그려. 아, 원장님이 진짜 이거, 이 손이 약간 금손이세요. 그래서 잘 그리세요.
아니,
아, 눈썹에서 망했고요. 아, 오빠가 좀 이거 좀 수습 좀 해줘봐. 이거 그리고 있어요. 저희 얼굴. 그 썸네일, 아니 썸네일 아니지 이거.
우리
대표 메인 사진 바꾸려고.
마크 바꾸려고 해요.
마크 바꾸려고 지금 그리고 있어.
마크. 자, 어때요?
원장님 저는?
행주님 잘 그렸네요. 감사합니다.
블랙 없나요, 블랙?
블랙 있어. 블랙 마지막에.
아, 오케이. 심장은 새까만 블랙.
일단 중간 보여주자.
나 9명이야 지금.
자, 우리 이렇게 지금 요 정도 그렸어요. 요 정도.
와, 이쁘다. 와, 대박. 완전 마음에 들어.
성형 전 그림인가요?
이거 무슨 소리예요, 그게?
제 그림보다 더 예쁘다는 소리잖아.
아, 진짜요?
<laughs>
감사합니다. 완성. 우와, 진짜 예쁘다. 오늘 영상도 좋으셨다면
구독과
좋아요
알림 설정.
부탁드려요.
안녕.
안녕.